집중되는 20개 지역입니다. 낙동강 바람의 운명은 어떻게 될까요? 부산 사상 민주통합당 문재인 후보 예측 1위입니다.
노무현 낙선지의 노사모, 부산 북강서을의 민주통합당 문성근 후보 48.9%로 2위가 예측됩니다.
왕의 남자 이재오는 어떻게 될까요? 서울 은평을의 새누리당 이재오 후보 예측 2위입니다.
탈당 쇄신 김태공, 재선 낚시, 서울 관악갑의 무소속 김성식 후보 39.9% 예측 2위입니다.
칠선의 꿈 향해 슈팅! 서울 동작을의 새누리당 정몽준 후보 예측 1위지만 접전입니다.
막말 논란에도 출마를 강행한 김용민 후보, 서울 노원갑입니다. 민주당에서 김용민 후보인데요. 44.8%로 예측 2위입니다.
홍반장이 승부수를 던졌습니다. 서울 동대문을의 새누리당 홍준표 후보 예측 2위입니다.
목포 천재 송파 상경기, 서울 송파 을의 민주통합당 천정배 후보 48.6% 예측 1위지만 접전입니다.
서울 서대문을에 출마한 새누리당 정두언 후보 예측 2위입니다.
온건 영 통하지 않네. 경기 영통구가 지역구입니다. 민주통합당 김진표 후보 59.1%로 예측 1위입니다.
차포 떼고 5선 고지로 향하는 무소속 이윤성 후보 인천 남동갑에서 예측 3위입니다.
무관의 도전 실세 왕차관 대구 중남의 무소속 박영준 후보 예측 4위입니다.
노랑밭에 빨강싹을 틔우기 원하는 광주 서울의 새누리당 이정현 후보 예측 2위입니다.
진보 메시지 도착했습니다. 경기 고양 덕양갑의 통합진보당 심상정 후보 예측 1위지만 접전입니다.
대구 수성갑의 문을 열기 원하는 민주통합당의 김부겸 후보 예측 2위입니다.
007 촌철살인 네버다이 서울 노원병의 통합진보당 노회찬 후보 예측 1위입니다.
서울 광진갑에 출마한 민주통합당 김한길 후보 1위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강달프 진보 삼선 향해 질주, 경남 사천 남해 하동의 통합진보당 강기갑 후보 예측 3위입니다.
찻잔 속 태풍의 눈이죠. 서울 서초갑의 국민생각 박세일 후보 예측 3위입니다.
이건 고소장 아닙니다. 서울 마포을의 무소속 강용석 후보 5.4% 예측 3위입니다.